채권자는 채무자를 상대로 기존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에 소를 제기하려고 준비 중에 있으나 최근 들리는 바에 의하면 채무자는 이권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을 타에 매도하려 한다고 합니다. 만약 이 사건 가처분을 하지 아니하여 채무자가 이중매매로 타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게 되면 채권자가 본안소송에서 승소 판결을 받더라도 집행불능 상태에 놓일 우려가 있어 본 신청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이 보전의 필요성이 되는 것이에요. 직접으로. 자, 이 말은 즉슨 내가 상대방한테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현실적으로 부동산을 타에 매각을 한다든가와 같은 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변경이 되어버리면 내가 재판에서 이겨도 끝끝내 소유, 해당되는 부동산에 대해서 소유권을 넘겨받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 이중매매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법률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관련 다툼의 여지는 많이 있지만 현실적으로 소유권을 넘겨받는 절차가 힘들 수가 있을 수 있다는 것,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타의 소유권이 넘어가기 전에, 소유권이 넘어가기 전에 채권자가 가처분을 통해서 타의 처분을 못하도록 잡아두는 것이 중요하겠죠. 따라서 이와 같은 상황이 염려가 되기 때문에 가처분을 할 필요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전의 필요성인 것이죠. 자, 다음으로는 담보 제공은 보증보험회사와 지급보증 위탁계약을 체결한 문서를 제출하는 방법에 의할 수 있도록 허가하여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자, 이 말은 가처분이나 가압류와 같이 한 이와 같은 절차, 보전소송의 절차는 채무자를 모르게 하여 법원에 신청하는 것이에요. 즉 법원에서는 채무자 얘기를 듣지 않고 결정을 내리게 되기 때문에 만에 하나 있을 채무자의 위험에 대비해서 채권자로 하여금 일정한 담보금을 법원에 납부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자, 보통 담보 제공을 이렇게 보증보험 회사와 체결한 지급보증 위탁계약 문서 같은 경우를 제출하지 않는 경우라면 현금 공탁을 하기 원칙인 것이죠. 그런데 사안이 그렇게 채권자가 채무자를 해야 할 것 같지 않다라고 보일 경우에는 이렇게 보증보험 회사로부터 대신해서 이런 사건이 보증, 보험, 보증, 보증 사건이 터졌을 때, 보험 사건이 터졌을 때 대신 담보를 제공하겠다라는 어떤 이런 계약 문서를 제출하면 법원은 담보가 제공된 것으로 본다는 것이죠. 즉 채권자 입장에서는 비교적 적은 금액을 가지고 수수료만, 일정 수수료만 납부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수수료만 납부함으로써 담보 제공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은 법원에서 명령하는 상당액의 현금을 공탁을 해야 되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지급보증 위탁계약 문서를 제출하는 것이 훨씬 더 채권자한테는 어, 유익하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내용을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자, 어찌됐든 신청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준비가 된 거예요.